어, 하박국은 남유다 말기의 선지자입니다. 당시 남유다는 어, 패역한 사회 분위기 속에서 강자들이 약자를 괴롭히는 악이 팽배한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유다가 이렇게 패역한데, 유다가 이렇게 지금 율법을 지키지 못하고 굽어져 있는데 하나님 잠잠하시렵니까? 라고 물어 묻죠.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과 하박국의 반응이 하박국서의 전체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박국의 반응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를 두 가지를 놓고 함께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우리가 항상 인내와 믿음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어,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유다 땅에 너무 패역합니다. 어, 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너무 죄를 많이 지는데 이대로 내버려 두시려고 합니까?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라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들어서 유다를 치시겠다라고 말씀하죠. 그래서 하박국은 더 기가 막힌 노릇입니다. 아니, 악인이 의인을 쳐가지고 괴롭게 해서 제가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어, 더 악한 나라가 유다를 치온다는 것은 과연 옳습니까? 이것이 옳은 일입니까? 라고 다시 되묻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 대한 대답을 해 주십니다. 하박국 이 장 삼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어가면서 배우는 것이 뭡니까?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고통을 겪을 때 그들이 하나님의 부재를 느끼죠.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거 아니냐고 모세에게 막 반항하기도 하고 하나님께 불평불만하기도 하는데, 우리가 성경을 쭉 읽어보니 하나님이 부재한 적은 없었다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신다라는 그런 어떤 고통과 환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가운데도 항상 일하고 계시고 계획하고 계시고 그 계획을 이루어 가시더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박국 선지자가 경험하고 이스라엘이 경험하는, 남유다가 경험하고 있는 제약 속에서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일하고 계시더라는 겁니다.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하박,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그의 마음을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라고 말하는 것은 악인을 말하는 거죠. 유다 안에 있는 악인들과 그리고 유다를 치는 바벨론 족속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악인들은 교만하고 마음이 정직하지 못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이웃 간의 온전한 관계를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하박국 이 장 십팔 절 십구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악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우상을 의지하거나 돈을 의지하거나 자기 힘을 의지하고 계속해서 의인들을 핍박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어, 교만하고 그리고 이웃 간의 관계에서는 정직하지 못한 삶을 살면서 헛된 것을 의지하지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환난 날에 그들이 의지했던 모든 것은 그들의 의지가 되지 못할 것이다. 내가 심판할 때 그들이 의지했던 모든 것들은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 그들이 우상을 의지했으면 우상에 아무것도 없을 것이고 그들이 정직하지 못하게 사람들과의 관계를 파괴했으면 그에 합당한 모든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는 자에게는 어떻게 합니까? 의인에게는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말하죠. 그래서 히브리어로 믿음, 여기서 믿음은 히브리어로 째다카라는 히브리어로 쓰였는데 올바른 관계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이웃과 그 율법상에서, 율법이 말하는 그 가르침 안에서 하나님과 이웃을 온전히 관계를 맺은 사람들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는 겁니다. 하박국 이 장 이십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홍해 앞에서 애굽 군대가 심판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잠잠하라. 오늘 내가 너희를 위해서 하는 구원을 보라 라고 합니다. 그 홍해는 이 애굽 군대에게는 심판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구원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 하나님은 그 성전에 여전히 계신다. 그러므로 여전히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서 하나님과 이웃과 온전한 관계, 온전한 의를 행하며 살아간 사람들은 그 의로 말미암아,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은 더딜지라도 기다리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인내하고 기다리고 믿음으로 살아가라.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 오늘날도 똑같지 않습니까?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더 잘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악인이 우리를 얼마나 많이 괴롭힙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저 사람을 사랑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데 그 악인은 변하지도 않고 우리를 얼마나 그 고통스럽게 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더딜지라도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이 의지하는 바를, 그들이 의지하는 것 때문에 무너지겠지만 그 가운데서 너희는 하나님을 잘 섬기고 그의 말씀대로 이웃을 사랑하며 그렇게 살아가라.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도와주실 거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지 말아야 됩니다. 북이스라엘 아하시야 왕이 하나님 말고 바알세붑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서 아하시야에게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을 의지하고 있냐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책망을 듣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헛된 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인내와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여호와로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육 절을 보십시오. 오늘 읽은 말씀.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하박국은 하나님의 계시를 듣고 얼마나 마음이 무너졌겠습니까? 자신이 사랑하는 조국 유다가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이 바벨론 군대에게 멸망당하는 그 환난 날을 기다리고 있자니 얼마나 속이 상하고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유다가 멸망을 앞두고 있다는 것은 하박국 선지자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박국이 삼 장 십팔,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 고백하는 것, 고백하는 것을 보십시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박국은 바벨론이 이 유다 땅에 쳐들어와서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 감람나무, 밭과 가축의 우리와 외양간을 다 짓밟고 다 불태우고 빼앗아 가겠지만 자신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무너진 유다 땅에 다시 의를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해 주시겠다라는 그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심판을 당하지만 이 심판이 하나님께서 유다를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회복시키시고 다시 한번 의로 새롭게 되는 나라를 구원을 이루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유다가 왜 멸망당합니까? 의가 없었기 때문이 아닙니까? 하박국 일 장 사 절에 보면 악인이 의인을 둘러싸서 완전히 율법이 해이해지고 그 나라 자체가 완전히 의가 행하지 않은 나라가 되어버렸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도 말씀하실 때 그 성읍에 의인을 찾으면 멸망시키지 않겠다라고 얘기하지만 그 의인 열 명을 못 찾아서 소돔과 고모라 땅에 멸망당하는 것을 보십시오. 유다 성읍에는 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이웃 간 올바른 관계를 행하는 의를 행하는 자가 없어서 멸망당하게 생겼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도 이렇게 말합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라고 선언하죠. 그러면 하나님은 하박국에게 살아남는 자가 아무도 없다고 말하는가? 그렇게 말씀하는 거 아닙니까? 아무도 의인이 없으니까 너는 다 죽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누가 이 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완전한 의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없죠. 누가 하나님의 의에 도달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은 패역한 유다를 진노로 치시지만 긍휼을 베푸셔서 할 수 없는 자들을 버리고 진멸하지, 진멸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의인을 세우시겠다라고 하박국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케하사 사람이 되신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신 의, 곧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온전히 사랑하는 의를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그 의를 자기를 믿고 나오는 자에게 나누어 주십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육 절은 이렇게 얘기하죠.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하박국의 소망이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의에 도달하지 못하는 할 수 없는 죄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의를 이루시고 그 의를 자기를 믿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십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자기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 복음에 나타난 예수의 의를 믿음으로 붙잡는 자가 의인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말씀하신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집니다. 이루어집니다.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는데 그 의가 어떤 의라고요? 하나님의 의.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나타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자에게 그 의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심판에 당하지 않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버지라 부르는 것처럼 우리도 입양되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새 힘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날마다 더 사랑하고 이웃을 날마다 더 사랑하고 품고자 하는 그러한 의의 성향으로 우리는 기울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박국은 이것을 내다보며 즐거워하고 기뻐했습니다. 비록 이 유다 성읍은 모든 것이 무너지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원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새로운 언약, 새로운 나라를 일으켜서 그의 나라, 의의 나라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그래서 하박국은 이 심판 속에서도 어, 이 소출이 하나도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지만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기뻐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 하박국이 내다본 소망을 우리가 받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고 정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인에 불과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의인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의인의 기도로 들어주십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 위해서 저는 고난받아도 괜찮습니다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렇게 될 것이다. 의인의 기도니까요. 그의 나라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나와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십시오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렇게 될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기도를 의인의 기도로 받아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궁핍과 환난 가운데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의인의 기도로 하나님께 드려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하루하루가 살아가는 것이 비록 어렵고 힘들고 녹록치 않고 악인들이 우리를 에워싼다 할지라도 인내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함을 받은 그 자녀란 것을 날마다 믿고 인내함으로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하박국이 내다보았던 소망, 우리를 통하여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자 하는, 이루는 그러한 소망의 역사가 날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질 줄 믿고 참고 인내하며 믿음으로 기도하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